안녕하세요. 빅토리입니다. 오늘은 알고리즘 활용의 또 다른 방법입니다. 입장을 하여 진행된 값을 입력합니다. 약 스무 개의 입력 전에 숫자 아래 표시된 퍼센트 중 가장 높은 퍼센트를 선택합니다. 지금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육 번 알고리즘이 팔십 퍼센트 넘는 적중률을 보이고 있네요. 육 번 알고리즘의 결과값을 활용하여 이십 회차부터 베팅하는 겁니다. 지켜보시죠. 일단 이십 회차의 육 번 알고리즘이 예상한 플레이어 값은 동일하여 첫 번째 적중이 되었습니다. 육 번 알고리즘의 이십일 회차 예상은 플레이어입니다. 결과값은 어떤지 확인합니다.
마우스 포인트가 왜 저쪽에 있는지 모르겠네요.
이십일 회차 결과 역시 값이 동일하여 적중하였습니다. 이십이 회차는 뱅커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왜 또 마우스가 저기로 갈까요?
이십이 회차 역시 값이 동일하게 나와주면서 적중하였습니다. 지금 살펴보니 육 번 알고리즘은 십삼 회 연속 적중시켰네요. 이십삼 회차는 플레이어를 예상하네요. 또다시 적중시키면서 열네 번째 적중을 시켜버리네요. 저보다 천만 배는 잘하는 것 같습니다. 이십사 회차는 뱅커를 예상하고 있네요. 한번 지켜보시죠. 이번에는 적중시키지 못하면서 십사 연승으로 마무리하네요. 인간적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한 테이블에 열 번의 적중이 목적이므로 이번 회차에는 마틴으로 플레이어에 갔을 겁니다. 내추럴이 나오면서 적중이 됩니다. 다시 일 단계 베팅으로 이십육 회차 베팅을 하면 됩니다. 육 번 알고리즘은 뱅커를 예상하고 있네요. 플레이어가 나오면서 이십칠 회차는 마틴으로 뱅커에 가면 되겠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다음 영상은 실전 베팅 영상이 될 겁니다. 영상 봐두시면 다음 영상 보실 때 좀 더 편안하게 보실 겁니다.
플레이어가 나오면서 이십팔 회차는 마틴 세 번째 배팅이 되겠습니다. 이 방법으로 배팅할 때도 저번과 마찬가지로 오마틴으로 진행합니다. 플레이어가 나오면서 적중이 됩니다. 이십구 회차는 banker로 첫 번째 배팅을 하면 되겠습니다. 몇 번 적중하였는지 세어보았습니다. 현재 여섯 번 적중입니다. 앞으로 네 번의 적중이 남았네요. 플레이어가 나오면서 삼십 회차는 마틴으로 banker에 진행합니다. 예전에는 저렇게 내려가는 줄을 보면 아쉬워했었는데 이제는 그런 마음이 들지가 않습니다. 그냥 시키는 대로 배팅하니 오히려 마음이 편안합니다. 플레이어가 나오면서 삼십일 회차 역시 banker로 마틴 진행합니다. 그래도 칠십 퍼센트 적중률을 보이고 있네요. 대단합니다. 이번에는 banker가 나오면서 적중합니다. 이제 세 번의 적중이 남았습니다. 일 번 알고리즘도 후반에 치고 나오면서 육십칠 퍼센트의 적중률을 보이고 있네요. 사람마다 특징과 잘하는 것이 다르듯 알고리즘들도 잘하는 테이블 못하는 테이블이 있는 것 같습니다. 육 번 알고리즘이 예측한 banker가 맞으면서 두 번의 적중이 남았습니다. 삼십삼 회차 역시 banker를 예측하고 있으므로 banker로 갑니다. 팔을 구로 잡으면서 한 번의 적중이 남았습니다. 요번에도 banker를 예측한 육 번 알고리즘 선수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깔끔하게 적중시키며 열 번의 적중이 모두 끝났습니다.